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심입니다. 자, 지금 듀엣나이트어비스 각주 피브이가 방금 나와가지고 오늘 요거 좀 한번 보면서 어떤지 한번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각주 은근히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환상을 이은 얘도 게이가 아님이 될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잠깐만. 아, 이제 끊어서 죄송한데 피브이가 일 분 이십구 초인데 일 분 이십구 초? 일 분 이십구 초 좀 짧지 않나? 이 시간 안에 각주의 모든 전투 스킬과 매력을 다 보여줄 수 있다고?
어이, 안상 내와봐. 값은 이 칼이면 되지. 이건 미치는 장사인데 좋은 말 할 때 가져와.
어?
누구냐?
<laughs> 검은 쓸만하네.
붉은 칸날 아니야?
아깝게.
오, 어, 뭔가 그래픽이 많이 달라졌다, 피브이가.
나그네 각주! 법도는 안중에도 없는 것이냐?
<laughs> 와, 뭐야, 이 정도의 물량을 렌더링 할 수 있다고?
너희도 뛸 테냐? 그래. 한꺼번에 덤벼라. 모조리 베어주마. 아! 통쾌하군. 채! 별거 아니네.
아니 잠깐만, 아, 너무 이게 끝이야? 어? 아니 이게 끝이라고? 잠깐만. 아, 나 뭔가 너무 내가 너무 많이 기대를 했나봐. 아니 앞에까지 괜찮았거든?
와.
앞에까지는 괜찮았는데 뭔가를 내가 보기 전에 끝난 느낌이야.
각주!
확실히 각주가 웨폰 마스터 느낌이라서 그런지 여러가지 무기를 사용을 하잖아요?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철의 주주인가 뭐 그, 그거 같고, 음, 뭐 정확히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요 칼도, 여기 나온 칼도 이거 뭐 상어 이빨인가 뭐 그, 그거였던 것 같은데? 그리고 실제로 또 사용하는 칼은 또, 또 다릅니다. 얘가 들고 있는 건 또 다른 칼이에요.
법도는 안중에도 없는 것이냐?
와, 이 정도 몬스터가 나왔는데 프레임 드랍이 안 나?
너희도 뛸 테냐? 그래.
아, 근데 뭔가 여기부터 약간 그거 같아. 열심히 조별과제 앞에 이제 프로필 만드, 만들어 놓고 마감 시간 급해가지고 그 뒤에 떼어놓는 느낌이랄까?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쓴다는 게 여러 가지 무기를 사용하는 컨셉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아는 사람만 약간 좀 그렇게
별거 아니네.
아는 사람만 좀 그렇게만 보이고, 사실 이거 칼 던지는 것도 뭐 다른 것도 사실 말을 안 하면 모르죠? 그리고 이것도 약간 뭐 <laughs> 여기 사십팔 초 동안만 이렇게 보여주고 나머지 일 분은 사십 초는 붕쭈붕쭈만 하고 있으니까 뭔가 그런 건액션이랑 건카타나 액션 같은 느낌의 체인지, 무기 체인지하는 느낌이 났으면 좋았겠는데 그게 좀 아깝네요. 솔직히 좀 기대를 했거든? 옛날에 피나 PV 같은 거 보면 그리고 막 여러가지 동화 연출, 일러스트 연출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이런 전투 같은 것도 전투 스킬 같은 것도 전투 연출을 덧붙여가지고 이렇게 PV 안에 넣었었거든. 아 근데 각주 약간 너무 너무 약간 버리는 카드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무튼 각주였습니다. 기대되기는 하는데 어떻게 나올지 기대되기는 하네요. 네, 각주였습니다.